첫 번째로는 자동차주 중에 기아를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최근에 추세가 좋지 않죠. 고점 대비해서 꽤나 조정을 받고 있는데 하지만 어제 수출 데이터를 통해서도 여전히 자동차 수출은 잘 되고 있다라는 점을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고점 대비해서 약 지금 한 십이, 삼 퍼센트 정도 지금 가격 조정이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오월 중순 이후에 한 달 정도 지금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이번 주 주요 일정으로 에프오엠씨가 있고 에프오엠씨가 끝나고 나면 유월 중순 이후부터 이제, 어, 칠월 초 삼성전자 잠정 실적 발표 이전까지는 이런 pre-earning 시즌, 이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치가 있는데 확실하게 숫자가 뒷받침되는 종목들이 지금 한 달 정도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이제 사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관점에서 오늘 기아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한 달 정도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죠. 그렇지만 그 조정폭은 그렇게 깊지가 않습니다. 최근에 나타나고 있는 이제 월간 단위 이런 그 관련된 판매 데이터라든지 아니면 관세청에서 발표하게 되는 이런 수출 통계 이런 부분을 보게 되면 확실하게 숫자가 뒷받침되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어요. 관세청 승용차 수출 데이터에 따르면 오월 달에 전년비 오십사 점 칠 퍼센트 성장하는 모습 자체가 나타났고요. 유월 일일부터 십일까지도 백삼십칠 점 일 퍼센트 전년비 성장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강세가 확실하게 지속이 되고 있다는 거죠.
네.
이러한 것들이 당연스럽게 이 분기 실적으로서 그대로 반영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고, 기아의 이 분기 실적에 대한 추정치는 어, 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에 이어서 이 분기도 약 삼조 원 가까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추정치가 이조 구천팔백억 정도로 전년비 삼십삼 퍼센트 이상 성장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나타나고 있는 미국에서의 차량 도난 사건, 집단 소송 관련된 이슈라든지 아니면 지금 임단협 시즌이기 때문에 파업 리스크 이런 우려 때문에 지금 주가가 하락하고 있을 때가 오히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확실하게 숫자가 나오고 있는 쪽은 최근에 어, 주가의 차별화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죠. 최근에 엔터가 그러하고요. 그리고 엔터와 더불어서 헬스케어 의료기기 관련된 이런 주요 종목들은 오십이 주 신고가 새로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한 가운데서도 이 분기 실적 추정치가 높아지고 있는데 오히려 빠지고 있는 주요 업종이 바로 자동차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대표적인 종목 기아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완성차 업체인 현대차라든지 대표적인 자동차 부품 성우하이텍, 에스엘, 화신 이러한 종목들을 중심으로 오히려 우리가 이렇게 빠져, 빠지고 있을 때 바스켓으로 대응을 하면서 오히려 유월 달에 좀 모아가면서 칠월 달 수출 데이터가 나올 때, 아, 이런 실적 이런 부분이 나올 때쯤 한 달 후 정도에 조금씩 이런 분할로 단기 트레이딩 접근이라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측면에서 오늘 기아 첫 번째 종목으로 점검을 해봤습니다.
네, 정말 요즘 제한적인 종목 내에서 종목별 순환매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그중에서도 기아 같은 말씀하신 자동차주들이 숫자가 나와주는데도 유일하게 못 오르고 있는 섹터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쉬어갈 때 매수 전략 주셨습니다. 두 번째 종목 알아봅니다.
네, 두 번째로는 이녹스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녹스 최근에 추세가 괜찮아요. 기관을 중심으로 순매수가 이어지면서 지금 육 거래일 연속 주가는 올라왔습니다. 여전히 거래량이 많이 터지지 않는다라는 점은 다소 아쉬운 점이긴 한데 그래도 기관이 이렇게 순매수를 하고 있는 이유 어디에 있을까요?
네, 일단 최근에 좀 이차 전지가 다시 좀 반등을 하면서 뭐 이차 전지 관련된 약간 테마로 엮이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약간 지주회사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레저 부분에 좀 알톤 스포츠, 그다음에 투자회사인 아이베스트, 여기에도 이차 전지 음극재 원재료를 생산하는 이제 티알에스까지를 좀 종속 회사로 좀 두고 있고요. 또 이제 관계사인 이녹스 첨단 소재 지분을 좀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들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특히 이제 티알에스 관련된 이제 이런 종목 관련돼서 좀 약간 이번에 좀 이제 실리콘 파우더 매출이 좀 확대되면서 이차 전지 소재에 관련된 부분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재평가가 좀 오래 일어날 것으로 좀 보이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뭐 티알에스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나노 단위로 실리콘 파우더 양산을 한 유일한 좀 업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보게 된다고 하면 생산량 같은 경우도 좀 드라마티컬하게 늘어나고 있다라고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이 년 작년 같은 경우는 천이백 톤을 좀 생산했습니다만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이제 삼 년 후죠. 지금 한 칠천오백 톤으로 거의 지금 여섯 배 이상의 좀 이제 capa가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뭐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매출 같은 경우도 드라마티컬하게 늘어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녹스 전체로 좀 보게 된다고 하면 올해 약 한 매출 정도 한 천억 원 정도, 그다음에 영업이익은 한 이백오십오억 정도가 예상이 되는데, 일단 뭐 매출액이라든지 지금 영업이익 같은 경우 전년 대비 두 자릿수 이상의 좀 성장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 가운데서도 앞에서 좀 강조 드렸던 뭐 티알에스 같은 경우는 지금 매출액 같은 경우가 올해 한 이백삼억 정도가 예상이 되는데, 뭐 전년 대비해서 거의 뭐 삼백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할 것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지금 주력 업종에 대한 부분 좀 관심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이제 레저 부분에 이제 알톤 스포츠 같은 경우도 이제 전기 자전거 이제 보급 확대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도 약간의 좀 모멘텀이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러한 측면에서 이녹스 같은 경우는 지금 작년, 아, 이번 달이죠. 지금 올해 지금 사월 십팔일 날 좀 전고점을 쓴 이후에 한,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좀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지금도 충분히 좀 공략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닐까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녹스 공략 가능한 자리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세 번째 종목으로 이어갑니다. 화장품주들 요즘 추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 가운데서 브이티지엠피를 준비를 했는데 화장품주도 중소형주가 요즘 참 잘 가고 있죠. 수출이 잘 되고 있는 화장품주를 중심으로 요즘 재평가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브이티지엠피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 많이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일본을 중심으로 지금 수출이 상당히 잘 되고 있다라는 평가입니다. 큐브엔터의 또 관계사이기도 한데 브이티지엠피 자세하게 소개를 들어볼까요?
네, 큐브엔터의 모회사죠. 이천이십 년에 큐브엔터를 인수를 하면서 관련된 화장품 사업과 더불어서 엔터 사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런 물적 분할을 통해서 적자 사업부였던 라미네이팅 사업부를 이렇게 분할, 매각 이런 부분을 발표를 하면서 확실히 본업단을 집중을 하는 모습 자체가 나타나고 있었죠.
기존의 브이티지엠피 하면 복합기업이다 하는 이런 우려 때문에 일정 부분의 discounting이 있어 왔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확실하게 지금 중소형 화장품주들이 재평가를 받고 있는 이러한 흐름이기 때문에 관련돼서 다크호스로서 우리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이런 관련사와 관계사 담당자와 미팅을 했고요. 그와 관련돼서 좀 내용을 좀 들어볼 수가 있었습니다. 최근에 이제 마녀공장이 뜨겁죠. 신규 아이피오 따상을 기록을 했고, 그리고 이러한 흐름이 중소형 화장품주 전반적으로 온기를 좀 불러일으켰습니다. 지금 마녀공장이 올해 순익 기준으로 보게 되면 대략 순익이 한 백팔십억 전후에서 추정이 되고 있는데요. 피이알 사십 배 정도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 현재 브이티지엠피는 피이알 자체가 대략 여덟에서 아홉 배 정도로 상대적으로 저평가되고 있는 이러한 상황입니다. 확실하게 그동안에 이제 물적 분할 되면서 라미네이팅 사업부를 이렇게 분할하게 된다면 본업단의 가치가 부각이 되면서 지금 열 배 under 피이알 자체는 확실히 싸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 마녀 공장이 지금 최근에 이런 클렌징 관련돼서 국민 클렌징으로서 일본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라쿠텐과 큐텐, 아마존 같은 이런 주요 이런 그 온라인 브랜드샵 이런 쪽에서 대략 최상위권 한 이 위에서 삼 위 정도 하고 있다면 지금 이런 브이티지엠피의 관련된 마스크팩이라든지 신규 리들샵 관련해 가지고는 지금 일 위, 사 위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당장은 이런 피어 그룹 비교라 이렇게 보더라도 확실히 이렇게 저평가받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지금 예상이 되는 영업이익 자체는 대략 한 삼백삼십억 정도, 그리고 지금 그 순익단으로 놓고 보더라도 이백팔십억 정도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실적 추정치가 상향이 되게 된다면 자회사 큐브엔터 연결 기준 효과를 제외하고 나서라도 지금 자체적으로 보더라도 상당히 좋은 모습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 외단에서 살펴보게 되면 최근에 코스메카 코리아 같은 오이엠, 오디엠 쪽이나 씨엔씨 인터내셔널 같은 색조 쪽에 전문 브랜드력을 가지고 있는 오디엠사 이런 쪽 같은 경우는 시장에서 새롭게 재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아모레퍼시픽과 엘지 생활건강을 중심으로 우리가 화장품 관련주 투심을 점검을 했었다면 최근에 확실하게 수출이 두드러지게 되면서 지금 케이팝, 한류 그대로 수혜를 받고 있는 케이뷰티 같은 경우에도 중소형 화장품사를 중심으로 좋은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그 다크호스로서 브이티지엠피 확실히 피이알, valuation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을 해보자.
네.
중장기적으로 한번 어제 큰 폭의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좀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길게 보고 접근해보자는 측면에서 오늘 두 번째 종목으로 가져나와 봤습니다.
네, 재평가가 필요한 브이티지엠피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중국 이외의 국가의 수출 비중이 좀 있는 화장품주들 요즘 재평가를 받고 있는데 눈여겨보겠습니다. 네 번째 기업입니다. 네, 하이딥이라는 기업을 준비를 하셨어요. 지금 어, 코스닥의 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삼천백억 원으로 아주 뭐 작지는 않은 기업인데 어떤 기업인가요?
예, 일단 뭐 오엘이디 관련된 좀 기업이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고 있고, 특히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터치 아이씨라든지 스타일러스 아이씨를 좀 이제 제공하는 fabless 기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 보게 된다고 하면 지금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쪽에 지금 적용 가능한 터치 아이씨를 개발해서 국내 고객사들의 특히 이제 이 스마트폰의 지금 최신 모델에 지금 독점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다라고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이러한 지금 어떤 좀 스펙이라든지 사양을 봤을 때 뭐 스마트폰에만 좀 이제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좀 각종 오엘이디 기기로 좀 모두 어떻게 보면 이제 적용될 수 있다는 측면에서 봤을 때 좀 가능성이 상당히 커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에 더해서 지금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제 뭐 터치 방식이라든지 스타일러스 방식이 약간 다른 부분이 있는데 이 두 센서를 좀 통합하는 좀 솔루션을 좀 개발하고 있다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측면에서 보게 된다고 하면 뭐 얇게가 더 얇고 또 가벼운 무게로 해서 디스플레이 어떤 구현이 가능한 부분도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센서 패널 어떤 탑재를 좀 줄여가면서 생산 단가까지도 좀 줄일 수 있는 좀 그러한 좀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 향후에 어떤 제가 볼 때는 좀 성장성에 대한 부분들이 좀 더 강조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에 더해서 지금 이제 이 중화권으로의 제가 볼 때는 어떻게 보면 이제 이 국가의 또 어떻게 보면 다변화가 좀 제가 볼 때는 좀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천십오 년에 레노바에, 그다음에 뭐 화웨이 쪽에 이미 좀 솔루션을 좀 파, 판매한 레퍼런스가 좀 존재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이러한 측면에서 뭐 국내 어떤 스마트폰 기기뿐만 아니라 오엘이디 어떤 전, 전체적으로 좀 어떻게 보면 스펙도 좀 넓어질 것으로 보이고 있고, 여기에 더해서 국내뿐만 아니라 중화권에도 제가 볼 때는 좀 수출에 관련된 가능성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 제가 볼 때는 좀 valuation에 대한 부분들을 다시 한번 좀 재평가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가 지금 되고 있지 않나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이딥도 valuation 재평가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다섯 번째 종목으로 이 시간 이어갑니다. 다섯 번째는 반도체 내에서 엑시콘 준비를 했습니다. 어, 최근에 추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최근 뭐 오월 중순부터 주가가 쭉쭉 올라오고 있고 기관과 외국인의 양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분기 실적 turnaround에 이어서 올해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다고요.
그렇죠. 최근에 실적 이런 추정치가 꾸준히 상향 조정이 되고 있고 금주에 관련된 리포트가 어제 이렇게 나왔죠.
음.
그러면서 시장에서 새롭게 coverage 할 수 있는 자, 이런 반도체 부품주로서 새롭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어, 일단 오늘 엑시콘을 좀 가져나와 본 이유는 최근에 오십 주 신고가 나면서 새롭게 재평가를 받고 있다는 측면, 즉 시장에서 새롭게 coverage가 나오고 있다는 측면과 더불어서 간밤에 미국에서도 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등 주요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 상승이 나타났기 때문에 오늘 이와 관련된 반도체 기업들의 이런 오늘 상승이 좀 기대가 된다는 측면입니다.
음.
간밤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삼 점 삼 퍼센트 올랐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마찬가지로 삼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오늘 반도체 업종이 기대가 된다. 그중에서 어제 새롭게 나왔던, 새롭게 리포트가 나왔던 엑시콘 또한 실적 추정치 상향과 더불어서 최근에 새롭게 주목을 받고 있다. 이러한 측면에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신고가 부분이기 때문에 바로 따, 따라잡기에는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하지만 눌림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우리가 신규로 편입할 수 있는 종목 watchlist 정도에는 좀 넣어놓고 관종에서 우리가 좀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분기 실적 이렇게 살펴보게 되면 영업이익 사십억 정도로 전년비 오십 퍼센트 정도 추가적인 상승, 이런 부분이 아, 전 분기 대비 오십 퍼센트 정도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가 되고 있고요.
네.
연간으로 놓고 보게 되면 백삼십이억 정도로 전년비 이십팔 퍼센트 정도 지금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피이알 자체는 대략 한 여덟 배에서 아홉 배 정도로 상대적으로 저평가되고 있고, 무엇보다도 기대가 되는 부분이 기도, 기존에는 이런 메모리, 번인이나 모듈 테스터 이런 부분을 주로 이제 삼성전자용으로 주로 공급을 하고 있었다면 최근에 이런 고객사를 마이크론이나 키옥시아 이런 쪽으로 꾸준히 확대하고 있다는 측면과 비메모리 테스터 국산화 이런 부분을 추진을 하고 있는데, 이에 따른 성과 이 부분이 빠르면 올 하반기 정도에 두드러지게 가시화될 수 있다는 측면이 시장에서 새로운 재평가 요인으로서 부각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지금 두드러진 모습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에 소외되는 모습으로 뭐 엑시콘, 와이아이케이 뭐 이러한 종목들이 같은 그룹사로서 오히려 우리가 저평, 저평가받고 있었다면 최근에 신규로 새롭게 평가를 받고 있고 실적이 올해도 사상 최대치를 경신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눌림 조정 시 매입 관점에서 지켜보자 하는 측면에서 오늘 엑시콘 점검해봤습니다.
네. 네, 반도체와 관련해서 또 엑시콘 조정시의 매수 전략 주셨습니다. 마지막 종목 이어갑니다. 마지막으로는 의료기기 내에서 휴비츠를 준비를 했습니다. 휴비츠 역시 최근에 추세가 괜찮아요. 어제도 오 점 육육 퍼센트, 금요일장에도 팔 점 육육 퍼센트가 올랐고요. 기관의 순매수가 꾸준하게 유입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안과 안경점의 뭐 검안 시스템을 또 주로 본업으로 하고 있는데 본업단의 성장도 성장이지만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고요.
네, 일단은 뭐 의료기기 종목 중에서 거의 마지막 종목이 아닐까 하는 정도로 지금 대부분의 종목들이 좀 신고가를 내고 있는 상황에서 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물론 이제 오월 이십이일 날 신고가를 내고 조금 밀리긴 했습니다만 다시 한번 반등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특히 이제 검안이라든지 렌즈 가공 분야에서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뭐 글로벌 시장 점유율은 삼 위를 좀 차지할 정도로 상당히 좀 압도적인 마켓 쉐어를 좀 보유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이 회사 같은 경우 지금 어떻게 보게 된다고 하면 영업이익이 좀 상당히 좀 본업단에서 좀 꾸준히 이뤄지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지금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치과와 관련된 쪽으로도 제가 볼 때는 좀 제품이 포트폴리오가 좀 다양화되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특히 이제 이 서울국제치과 기자재 전시회에서 이제 치과용 장비를 좀 공개했던 부분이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구강 스캐너 분야에서 지금 동반 성장 가능성이 상당히 주목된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이러한 측면에서 보게 된다고 하면 지금 검안이나 렌즈강 관련된 부분은 이미 좀 많이 좀 어느 정도 알려진 상황에서 지금 이제 이 구강 관련된 부분들 이런 쪽에서 제가 볼 때는 추가적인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사 분기 정도쯤에 지금 제품 출시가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어떤 모멘텀이 다시 한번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